나쁜 얘기를 하는 사람보다 그 나쁜 얘기를 전달하는 사람이 더 나쁘다. 그 사람을 손절해야 된다. 근데 영철씨가 오늘 여자의 눈이 멀어서 같은 출연자, 남자 출연자를 얘기를 한 거죠. 험담을 대놓고 했어요. 대놓고. 자기가 이득을 얻자고. 너무 비겁했다. 여태까지 나는솔로 일 기부터 십삼 기 중에 처음이야. 나이가 어리다고요? 서른이 뭐가 어려, 여러분. 서른이 뭐가 어립니까? 서른이 어린 게 그럼 나이가 도대체 이십 대는 애기야? 그러면? 어리긴 뭐가 어려요. 그리고 또 더군다나 사업도 크게 하시는 분이 좀 그랬어. 여자애 그냥 완전 눈 돌아가가지고 같은 남자 출연자 영수 씨한테, 영수가 또 형, 형이야, 형. 영수 씨가 아홉 살 형인데 그 아홉 살 먹은 형 뒷담화를 깐 거예요. 자기가 여자 차지하겠다고. 비겁하다. 이거는 솔직히 오늘 남자 출연자분들이 잘한 건 없지만은 오늘 영철 씨가 가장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. 영식님 탓하면서 영숙님에게 못 다가왔다고 투정 부리는 모습도 너무 별로였어요. 그렇습니다, 챙크님. 영철님은 전부 다 자기가 용기를 못 냈으면서 용기를 못 내가지고 영숙님한테 못 다가온 거잖아. 그래놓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전부 다 남 탓을 했기 때문에 오늘 영철씨를 이렇게 얘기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. 그리고 여러분, 여러분들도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영철씨가 영자씨한테 먼저 얘기하자고 해가지고 영자씨랑 영철씨랑 이렇게 이어질 뻔 했던, 했던 거잖아요. 근데 그렇게 된 이유도 영철씨는 마음속에 영숙씨가 있는데 왠지 영숙이랑 영식이랑 잘 되는 것 같고 들어갈 틈이 없으니까 그냥 대체자로 영자씨를 선택한 거예요. 잠시 그냥 마음 둘 곳으로. 그러다가 이제 다시 영숙님이 영철씨한테 와가지고 뭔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시그널을 주니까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영자씨 바로 가가지고 영자 누나, 영자씨랑은 조금 아닐 것 같아. 영자, 영자 누나 내일 같이 데이트할 사람 있지? 하면서 뭐 걱정해주는 척하고. 비겁하다. 이마가 넓으면은 마음도 넓다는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. 저는 일름보라는 그런 단어는 모르고 꼰잘레스. 오늘 영철씨가 너무 꼰잘레스 같았다. 네, 영철씨가 되게 남자답고 그럴 줄 알았는데 여자애 그냥 눈 돌아가가지고 그냥 꼰잘레스. 근데 여러분 이게 나는 솔로니까 뭐 그래도 상관없지 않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나는 솔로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친다 하더라도 약간 그 도리라는 게 있잖아요. 영자씨도 지가 먼저 좋아해놓고 자기가 먼저 영자씨한테 다가와가지고 영자씨 좋다고 했잖아. 근데 영숙님이랑 잘 될 것 같으니까 홀라당 영자씨한테 바로 와가지고 영자 정리하겠다고 하고, 그리고 여기서 또 영철씨가 또 잘못한 점이 왜 영자씨 정리하는 거를 영숙님한테 보고하는 거야? 영자씨가 너무 쉬워 보였나봐. 영철씨보다 사회생활도 더 오래 했고 영철씨보다 누나인데 영자씨를 얼마나 쉽게 왔으면은 영숙님한테 영숙님 영자 정리하고 올게요 한 다음에 영자한테 쪼르르 가가지고 영자씨한테 어 영자씨 아 뭐 데이트권은 영자씨한테 안 쓸 거다, 영자씨랑은 데이트 안 할 거다, 영자씨 내일 데이트할 사람 있죠? 뭐 걱정해주는 척하고. 아 너무 비겁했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영철씨랑 영자씨랑 단둘이 이제 대화할 때 여러분들 제가 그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. 영철씨가 영자씨한테 어 나는 부모님 허락 안 받아도 된다. 근데 집안 분위기가 중요하다. 집안끼리 잘 맞아야 된다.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야. 이게 서로 모순이에요. 영철 씨 집안이 되게 잘 살 거 아니야. 돈도 많고. 근데 영자 씨랑 얘기하면서 집안 분위기가 중요하다고 했는데 그거는 사실상 엄마 아빠 의견을 본다는 거예요. 집안 분위기 보는 게 그 집안에 누가 있어? 엄마 아빠 있잖아. 그 엄마 아빠의 그런 걸 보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영철 씨가 오늘 말하는 거는 모순이라는 거. 집안 분위기가 물론 중요하죠. 화목하면 좋죠. 집안 분위기가 잘 맞기는 힘들어요. 서로가 잘 맞아야지. 결혼은 당사자끼리 잘 맞는 게 중요한 거지 집안이 잘 맞는 거는 별로 그게 의미가 없어. 결혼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. 당사자가 잘 맞는 게 중요해. 근데 영철 씨는 일단은 집안이 잘 맞아야 된대. 집안이 잘 맞는다고 하는 거는 엄마 아빠 의견을 많이 보겠다. 부모님끼리 잘 맞는지 보겠다. 이렇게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집안 분위기를 많이 따지고 집안끼리 잘 맞아야 된다 하는 분들은, 이런 분들은 고부 갈등이 생길 위험이 좀 있다. 집안이 잘 맞는다는 말은 네가 내 집안에 잘 섞인다가 중요하다는 뜻. 그렇죠. 근데 여러분, 결혼했는데 내가 상대방 집안에 잘 섞여야 되는 상황이 계속 생긴다. 고생길 열린 거예요. 결혼은 당사자가 제일 중요해요. 당사자끼리 잘 맞는 게 중요하지 집안이 잘 맞는 거 안 중요해. 양가 어른들의 그런 대충 문제가 없는 그런 분위기, 그런 거 또라이가 없는 분위기, 그런 거면 괜찮, 괜찮은 거지 반드시 집안까지 맞추면은 결혼하기 힘들어요.
As you fade away.